잊어버리고 잘, 잘 놀더라고.
나갈까? 나갈까, 오복이? 일로 와. 일로 와봐. <laughs> 앉아. 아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아니, 여기 와봐. 일로 와봐. 그만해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조용히 해. 앉아, 앉아. 앉아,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앉아. 조용히 해. <laughs> 조용히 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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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오복이 일로 와. 나가, 나가. 그만해. 그만. 그만해. 야. 아, 조용히 해, 조용히 해. 앉아봐. 앉아. 앉아. 옷을 입어야 되는데. 음. 뭐 입지? 뭐, 뭐 입어? 아이고, 앉아봐봐.
금요일 날 도착하면 보통 수관이 월요일 날, 월요일 날 오후에 빠진다고.
옷 입어야 돼.
주말엔 일 안 해요. 네. 그럼 팔 일, 팔 일 날이면 구, 십, 십일 날이나 십이 일 날 되겠네.
아이고, 잘 입네.
그럼 하루 이틀은 뭐 사정해서 부탁해. 이렇게 됐다고 얘기해.
입어봐.
최대한 한 거다. 일주일 땡기는 거 되는, 그 정도면 번역해요.
음, 귀여워. 안녕, 복이에요.
아, 그러니까 양이 작으면 문제가 없는데, 이번에 왕창 나오는 거잖아, 이게.
나갈까요? 거기 먼저 가봐.
아, 요번 거 들어오는 것도 뭐, 떼었어야 하고. 그건, 그거는 한, 내가 봐도 천만 원 넘게 해야 될걸? 한 천 이삼백 내야 될 거야. 그게.
안녕하세요. 갈까요, 오복이?
<laughs> 아무 없죠, 뭐. 아이, 아니, 근데, 지난번에도 내가 미리 얘기를 했거든요.
갈까요, 얼른?
육 주에 문제 없냐?
얼른 가볼까요?
예? 그랬더니 육 주에 문제 없다는 거예요. 그래갖고, 공약이 구월 이십사일 날 냈는데, 아, 끝없이 십일월 뭐 그렇게 날짜를 밀리니까 내가,
아, 왜 그래? 갈 거야. 가, 가, 나가, 나가.
아, 계획 안 건데.
먼저 나가.
하여튼 고생하셨어요.
얼른. 어, 귀여워. 나갑시다. <laughs> 귀여워라. 귀여워.
얼른 갈 거야. 얼른 갈 거야. 얼른 갈 거야. 한 번 더 커야 돼, 엘베. 귀여워. 내리자, 내리자. 얼른 내려야 돼. 얼른 내려야 돼요. 귀여워.